코로나19의 충격으로 우리의 일상은 많은 변화를 겪고 있는 중입니다. 언택트 문화의 확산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시행, 마스크 착용, 재택근무 시행, 온라인 쇼핑의 확대, 그리고 온라인 교육이 증가했습니다. 온라인 교육은 초, 중, 고 뿐만 아니라 대학에서도 전격 시행되었습니다. 올 1학기 온라인 교육을 들은 대학교 4학년 학생들은 취업을 동시에 준비하고 있는데요. 코로나19로 취업시장은 역대 최악의 한파가 몰아치고 있습니다. 이런 여파로 올 상반기 구직자 10명 중 7명이 눈높이를 낮춰 지원했다고 합니다. 사람인은 올 2월 이후 입사 지원한 구직자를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를 지난 6월 30일 발표했습니다. 취업 준비를 위해 그동안 오프라인으로 진행하던 대학의 취업 캠프를 온라인으로 전환한 사례도 있습니다. 제주도민일보 3월 21일자에 따르면 지난 3월 제주대학교는 Great NCS 평가 대비반 취업 캠프를 온라인으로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당초 2월에 대면 교육으로 진행할 예정이었으나 코로나19 대응 차원에서 온라인 교육과정으로 변경해 운영된 것입니다. 온 오프라인 취업교육 전문기업 더 빅스터디 멘토들이 자기분석, 면접, 문제풀이 특강 등 다양한 수업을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채팅 기능을 활용해 학생들의 궁금증을 바로바로 해소했습니다. 1대1 자기소개서 첨삭도 화상 시스템을 활용해 학생들과 소통함으로써 온라인 강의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캠프 종료 후에는 단체 메시지방을 통해 멘토 학생 간 질의 응답 시간을 가졌는데요. 부족한 부분은 개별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취업 인터넷 강의를 제공했습니다. 학생들 반응 역시 매우 좋았다고 하는데요. 학생들은 온라인이어서 공간 제약 없이 집에서 바로 수업을 들을 수 있어 편했고 놓친 부분을 돌려볼 수 있었던 점이 좋았다고 합니다. 또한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점과 온라인이었지만 오프라인 강의처럼 즉각적인 피드백과 질의응답이 이루어져서 만족스럽다라는 점이 온라인 취업교육의 장점으로 꼽혔습니다.
미래학자 제이슨 생크는 코로나 이후의 세계에서 초, 중, 고와 대학뿐만 아니라 정규직, 비정규직의 각종 직무교육을 온라인이 담당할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또한 온라인 교육을 들을 수 있는 각종 디지털 기술 교육도 온라인으로 시행될 것이라고 예측을 했는데요. 제이슨 생크의 예측처럼 코로나19로 대학은 온라인 강의뿐만 아니라 구직자의 취업 준비도 온라인으로 교육하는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교육하는 여행자를 춤추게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